35번. 자, 35번은 단어를 물어보는 문장이네. 단어를 물어보는 문장은 어쩔 수 없어. 여기서는 해결 포인트가 없습니다. 미안합니다. 나의 한계입니다. 여러분 죽여주세요. 자, 이 문장을 읽어봐야 됩니다. 자, 읽어보면서 어휘의 차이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어휘를 모르면 또 풀어갈 수도 없는 문장이지. 그러면 이런 문장은 언제 푼다? 해결 포인트는 맨 나중에 푼다 이거야. 알겠지? 맨 나중에 우리가 빨리 찍을 수 있는 거 찍고 문장 빨리 볼 수 있는 거, 빈칸을 나중에 푸는데 빈칸을 빨리 풀어. 알겠어? 나중에 내가 푸는 순서를 이렇게 알려줄 거야. 자, 이 문장은 나중에 풉니다. 자, 읽어볼게요. I had just finished writing a TV script. 자, TV 대본 쓰는 것을 멈춰. 자, 다 끝냈습니다. 그리고 was rushing. 자, 그리고 rushing to print it. 그걸 프린트합니다. When my computer. 근데 어떻게? 자, 달려갔는데 그때 내 컴퓨터가 어떻게? 뭐 어떻게 됐습니다. 이 문장이죠. 자, 왜? 내 컴퓨터가 막 스피드를 내겠니? 아니면 내 컴퓨터가 뭐 했을 때겠니? 자, 멈췄을 때겠지. 멈췄을 때 내가 그것을 막 어떻게 프린트 하려고 달려가겠지. 컴퓨터가 막 계속적으로 작동이 되는데 달려가진 않겠죠. 그래서 froze로 가고요. 당연하죠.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밑에는 자, I had a bad spyware. 바이러스에 걸렸어요. 자, 그것이 뭐라는 겁니까? 네. 자, 스파이웨어를 가졌는데 이 스파이웨어가 뭐야? 내 컴퓨터를 어떻게 broke down. 이게 망가뜨려 버렸던 이유라는 거지. 이유니까 치료가 아니고 이유, causing으로 가겠죠. 마지막 문장도 왜 우리가 어떻게 똑같은 이런 어떻게 우리 컴퓨터가 작동하기를 바라느냐? 뭐 없이는. 자, 이렇게 관심 없이, 똑같은 관심 없이 자, 정상적으로 컴퓨터가 어떻게 작동하기를 너는 어떻게 바라느냐? 항상 주기적으로 점검해라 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normally입니다. 여러분이 읽고 판단하세요. 이게 안 되는 사람은 국어 능력이 안 되는 거야. 해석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고 풀 수 있는 문장이에요. 알겠지? 자, 그런데 1번에 보니까 writing이 나와 있지. 자, 첫 번째 문장 보니까 I just finished writing. 이 writing은 finish의 뭐다? 목적어다. 근데 finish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 동사라겠죠. 그래서 문법 책에 보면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메가패스다. 그리고 나도 whisper 주라. 이렇게 해놨지. 그 다음에 2번에 보니까 it turns out that. It turns out that의 이 that은요, 진주어 가주어 아닙니다. It happens that, it turns out that. 자, 이 occurs that 이런 것은 관형적인 표현입니다. 관형적인 표현의 that이다. 자, 그 다음에 와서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문법에서. 그 다음에 넘기니까 if가 있죠. He asked, 그럼 물었습니다. If my medicine machine was slow. 내 기계가 어떻게 천천히 갔는지, 그리고 새로운 toolbar가 had suddenly appeared. 갑자기 나타났는지 어쨌는지, 뭐뭐인지 아닌지가 뭐다? 명사절이라는 거지. 알겠죠? 여기까지 문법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네. 그러면서 보니까 자, that하고 what의 차이를 한번 봅시다.
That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접속사 배울 때 배웠잖아. That은 뭐야? 안녕하세요 라는 명사절. 안녕하세요 라는 무슨 절? <laughs> 형용사절. 안녕하세요 라는 무슨 절? 부사절이 있지. 알겠니? 명사절일 때는 완벽해야지 명사고요. 자, 관계대명사 that절일 때, 자, 그럼 불완전해야 된다 해서 선행사가 존재해야 되고요. 부사절은 so that 아니면 such that절일 때 우리가 부사절이 있다라고 말했지. 그래서 절은 세 개가 있었는데 what은 그냥 명사절이라고 생각하세요. 알겠지? 명사절이다. 단 불완전해야지 된다. 뒷문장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알겠니? 자, 보니까 it is true. 예문 하나씩만 듭시다. That he is honest. 그가 정직하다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랬죠? 이게 가짜 주어야. 이게 진짜 주어지? 자, 그러면 대신 명사이려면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되죠? 까불고 있어. 고개 흔든 놈 있다. 언제 내가 불완전했어? 자, 완벽해야 된다 했죠. He가 주어고요. is가 동사, honest가 보어죠. 그가 정직하다는 것이 사실이다. 됐지? 근데 what은? 자, 이것은 그가 좋아하는 것이다. 뭔가를 좋아한다. 목적 없죠. 무슨 격? 목적격. 선행사 없죠. 이럴 때 명사라는 거야. 그래서 보어로 나온다는 거야. 됐니? 자, 이 문장도 그래서 that하고 what의 차이를 알아야 돼. 자, 봅시다. I had bad spyware. 이런 걸 가졌어요. 이것이 뭐야? 스파이웨어죠. 스파이웨어는 뭐다라는 거죠. 컴퓨터를 breakdown 시켰던 이유다. 것이다. 라는 문장이지. 그러면 이게 주어고 is가 동사고 뒤에가 뭐가 나와야 돼? 뭐뭐하는 것이다니까 명사가 나와야 되겠지. 그치? 명사보어가 나와야 돼. 명사보어. 자, 그러면 that절은 뒷문장이 완벽해야 되고 what절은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되지. 됐니? 이런 문장 나왔을 때 여기를 긁어놓고 보니까 동사가 바로 나왔어. 뭐가 없어? 주어가 없어. 주어처럼 썼죠? 무슨 격? 주격. 됐니? 그러면 답은 뭐야? what이겠죠. 이해되셨지? 자, 오케이.